약초방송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위장병 그리고 다이어트, 고혈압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뭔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경희사이버대학교에서 약선 처방학을 강의하고 있습니다. 약선이라는 말이 좀 낯설죠? 약이 되는 음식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배가 고파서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 먹는 음식이 아니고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음식이 우리 몸에 어떤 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을 약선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약선을 어, 증상에 맞게, 질병에 맞게 처방하는 게 약선 처방학이겠죠. 제가 여러분께 간간히 약선 처방학에 들어가는 음식들을 소개할 텐데요. 오늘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좁쌀입니다. 좁쌀, 제가 어렸을 때 농사 짓는 것을 많이 봤어요. 저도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농사를 우리 집에서도 지었습니다. 그래서 좁쌀밥을 많이 먹고 자랐죠. 맛이 괜찮습니다. 그런데 옛날 사람들이 좁쌀의 효능을 정말 약초책에 어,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있어요. 속을 편안하게 한다. 여러분, 첫 번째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좁쌀은 소화를 돕습니다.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는, 특히 위에 염증이 있거나 또는 위 기능이 떨어졌을 때 좁쌀을 먹으면 위 기능이 좋아집니다. 자, 어떤 경우일까요? 우리가 나이가 들면 누구나 위 기능은 떨어져서 옛날에는 밥을 두 공기씩 먹었는데 지금 한 공기도 못 먹잖아요. 소화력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. 게다가 위 기능이 약해지면은 어, 식욕이 없어지죠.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구역감이 납니다. 구토 또는 설사 이런 증상이 생기는데 옛날 사람들이 좁쌀에 대해서 딱 이렇게 표현해 놨어요. 위 기능이 약해져서 구역감이 있거나 또는 설사를 한다거나 이러한 증상에 좁쌀을 우리가 그냥 쌀밥을 먹어도 되겠지만 그때 좁쌀을 섞어서 먹으면은 이 증상이 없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. 사실 그래서 좁쌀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함께 먹어야 될 곡식입니다. 기억하시기 바라고요. 좁쌀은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의서에 보면은 신기를 길러준다. 여러분, 신기라는 말이 신장의 기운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신은 어, 기초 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내 몸의 체력이 떨어지잖아요. 그 떨어진 체력을 강화시켜주는 효능이 좁쌀에도 있다. 물론 좁쌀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. 어제 제가 소개한 검은 콩에도 있고요. 그제 소개한 <laughs> 검은 깨에도 이 기능은 있습니다. 사실 씨앗은 대부분 그 어떤 영양소를 함축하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씨앗이든지 종류를 막론하고 우리가 먹었을 때는 체력을 강화하는 효능이 있어요. 좁쌀도 마찬가지겠죠. 그러니까 결국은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떨어지고 그리고 위, 특히 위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좁쌀을 사용하면은 좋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요, 활용을 어떻게 했냐면 구토, 구토가 있을 때 어느 정도 구토가 있느냐, 탕약을 못 먹을 정도로, 아, 내가 너무 속이 안 좋아가지고 어, 약을 좀 재워 먹었는데 그 약을 못 넘길 정도로 위가 너무 약한 거예요. 그렇게 탕약을 못 넘기고 또 물도 못 넘길 정도로 극도로 허약해졌을 때 좁쌀 가루로 환을 만들어서 그것을 이제 어떻게 먹냐면 약간의 소금물에다가 그것을 먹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좀 복잡한데요. 환을 만들 필요 없이 이 좁쌀을 어, 쪄가지고 그리고 가루를 내가지고 이 소금물로, 약간의 소금물, 그러니까 소금물 농도를 짙게 하지 마시고 약간 짜게, 약간 짜게, 이게 참 애매한 건데 어쨌든 약간 짠 소금물로 그 좁쌀 가루를 먹는 거죠. 그러면은 위가 편안해지고 그 다음부터는 물도 마실 수 있고 탕약도 먹을 수 있다, 이렇게 표현을 했죠. 좁쌀에 대해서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를 좀 분석을 해봤더니, 아, 참, 제가 좀 전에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칼슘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좁쌀은 지금까지 제가 어떻게 얘기했죠? 어, 떨어진 기초 체력을 강화하고 특히 위 기능이 약해졌을 때 쓴다고 그랬죠. 똑같아요. 여러분, 나이가 들면은 몸 안에 칼슘 함량이 많아지겠습니까? 부족해지겠습니까? 당연히 부족해지죠. 그래서 뼈도 약해지고 관절도 약해지고 근육도 약해져요. 칼슘이 또 충분하게 있어야 근육도 제 기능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좁쌀은 나이 든 사람의 골다공증, 관절통, 근육통 등등에도 도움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종합해보면 좁쌀이 젊은 사람보다는 중년 이후 노년에 더 적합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좁쌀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좁쌀에는요, 칼륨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방금 전에 제가 얘기했죠. 칼륨이, 아, 칼슘이 아니고 칼륨이에요. 칼륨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칼륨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? 여러분 몸속에 너무 많이 들어있는 나트륨을 배설시키고요. 이 나트륨을 배설시킨 결과로 혈압이 낮아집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제목을 고혈압을 떨어뜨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. 자, 이 정보는요, 미국 세인트 토마스 병원에 고혈압 연구소가 있나 봐요. 저 안 가봤어요. 이 고혈압 연구소에서 발표한, 그러니까 이, 여기서 왜 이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, 우리나라 이 동양권에서 좁쌀을 많이 먹는데 왜 미국에서 이 연구를 했을까요? 어쨌든 연구 결과가 좁쌀에는 칼륨이 많더라. 결국 몸 안에 있는 나트륨 배설을 촉진해주고 그 결과로 혈압이 떨어지더라. 이겁니다. 그래서 혈압이 높은 사람들, 자, 또 여기까지 갈무리 할까요? 나이 든 사람의 체력이 약해지고 위장이 약해지고 또 뭐였죠? 그래서 칼슘도 많이 들어서 골다공증, 그 다음에 관절통, 근육통 있는 사람들, 그리고 혈압 있는 사람들에게도 좁쌀은 도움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좁쌀은요, 어떤 사람이 이런 별명을 붙여놨는지 모르겠는데 곡물의 왕이라는 별명을 붙여놨는데요. 왜 그랬냐면, 아, 이, 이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지방을 분해하는 효능이 있다고 하네요. 자, 어쨌든 <laughs> 이 나이 들어서 우리가, 저도 옛날에는 정말 빼짝 말랐었는데 지금 나이살이라는 게 붙었거든요. 자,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나이살 정도에 괜찮지만 정말 비만해져서 이 비만이 불러오는 병들은 상당히 많잖아요. 그래서 뭐 고혈압 또는 고지혈증, 당뇨, 뭐 뇌졸중, 심장병 너무나 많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을 좀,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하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좁쌀이죠. 그러니까 여러모로 좁쌀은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결론이 뭐냐, 여러분들이, 저는 이제 이럴, 이럴 것 같아요. 이제 우리가, 제가 약선 처방을 할 때, 저는 한약 처방을 하기도 하는데, 한약 처방을 할 때요, 어, 고혈압이 있거나 또 관절통이 있거나 골다공증이 있거나 또는 특히 위장이 약하거나 이런 분들에게 어, 거기에 적합한 처방을 해줄 거 아니에요? 근데 이 처방으로도 사실 약이라는 게 그래요. 일 년 내내 먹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단기간에 먹는 게 약인데, 사실 우리 만성질환은 단기간에 개선이 잘 안 된다는 특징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어, 좁쌀 추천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뭐 약을 드시든 안 드시든 좁쌀은 평소에 지금부터 어, 구매하셔가지고 조금 쌀에 이제 밥에다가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얘기가 좀 길어졌나요? 뭐 별거 아닌 좁쌀을 <laughs> 설명하면서 길어졌는데, 어, 다음에는 약초 설명하도록 할게요. 요, 요, 요 근래에 한 세 번에 걸쳐서 곡물 소개를 했거든요. 근데 사실은 중요합니다. 이 우리가 뭐 히포크라테스도 뭐 음식으로 치료되지 않는 병은 약으로도 치료할 수 없다, 이렇게 뭐 과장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음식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 이유는 아마 하루 종일 설명해도 다 못할 정도로 많아요. 네, 여러분 그 설명을 하자면 너무 기니까 드세요. 그냥 좁쌀을 드시기 바랍니다. 밥하고 그냥 쌀하고 좁쌀의 비율을 한 칠 대 삼, 그러니까 쌀 칠, 좁쌀 삼 정도 하시면은 어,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방송도 오늘 정보도 여러분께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. 오늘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요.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좋아요 눌러야 이 영상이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됩니다. 이 유튜브 에이아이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그냥 여러분만 보지 마시고 그냥 손가락 하나 딱까딱 해가지고 좋아요 누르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.